예, 두 번째 리플레이는 이제 아, 제목이 단장의 메아리입니다.
단장의 메아리.
예, 맵이 일단 단장의 능선 같죠?
능선. 네.
예. 어, 김대한 씨가 보내주신 그 리플레이인데요.
음.
아이씨컵에서 어, 경기를 한 겁니다. 프로토스전이고요.
네.
예, 전진 게이트 실패 이후 제가 상대방의 병력을 일꾼까지 동원하며 겨우겨우 막아, 막았고, 예, 회심의 two dark를 뽑아서 공격을 가서 상대방의 넥서스를 아, 부수고 어, 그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사투가 펼쳐지는 사연이라고 합니다.
네. 음.
아주 아슬아슬하게 또 치열한 경기가 나온 예, 그 리플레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결정적인 스포일러는 가려져 있는 이 사연인데 그 두 번째 리플레이를 경기 보시면서 찬찬히 살펴보시죠.
네.
자, 경기 시작됐고요. 어, 김대한 씨가 보내주신 음, 단장의 능선에서의 경기입니다.
네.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동족 간의 또 두 번째 리플레이가 준비가 됐네요.
네. 단장의 메아리면은 뭐 단장의 능선 확실하죠.
네.
네.
저는 한때 저, 어, 저거 능선이죠?
네, 능선.
네.
능선을 단장이라고 불렀었죠.
그렇죠.
예.
예. 가끔 이게 좀 착각이 되더라고요.
아, 그게 착각이 되나요?
어!
예, 게이트웨이.
네, 능선에다가 짓고, 네.
네. 능선 위에다가 단장이 아니라 이제 능선 위에다가 게이트웨이.
자, 게이트웨이.
어, 좋은데요?
네, 간혹 뭐 프로리그라든지 개인리그에서 나오던 전략이에요.
네.
자, 아직까지 발각 못하고 계시고요.
예, 게이트웨이가 분명히 전진된 것 같기는 한데 어디에 건설한지는 아직 모르고, 예, 이게 지금 바뀌면서도 밖이 아닌, 예, 이런 상황.
예. 음.
프로, 예, pylon은 바뀐데 이제 게이트웨이는 본진 안쪽에 지어져서 어쨌든 정찰을 가봤기 때문에 상대방이 전진 게이트 한 것 같다.
그렇습니다.
two gate로 맞춰가야지 이런 생각 좋았고, 매너 pylon 들어갔죠?
네. 그리고 probe가 게이트웨이 짓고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마치 본진에서 정찰 온 것 마냥 심리전까지 걸었기 때문에 이 아홉 시 쪽에 위치한 프로토스 분께서 굉장히 당황하실 만한 상황입니다.
네. 네.
자, probe도 먼저 때렸어요. 끝까지 싸움 집니다, 녹색이. 아, 근데 two probe가, two probe가 끼면서,
네, 이 대 일. 어, 왜 말이, 말이 바뀌는데요?
아, two probe가 껴서요.
예. 어, 끝까지 싸우면 진다며요.
보셨잖아요. 아, 근데 two probe가 안 꼈을 경우를 가정해서.
어.
자, 결국 이겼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좀 아래쪽에서 zealot 두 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two gateway니까.
네.
네, 그리고 가스러시 하셨을 것 같아요. 저기 지금 미니맵에 보니까.
네.
예, probe 잘 빼고 계고, 계, 계시고.
네.
예.
일단 매너 pylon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렇게 zealot 계속 던져가면서 probe 일꾼만 잡아도 굉장히 이득을 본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일단 뭐 초반 상황 자체는 이 두 분 모두 실력이 좀 되시는 분 같고, 예, 좀 많은 경기를 통해서 경험까지도 있는 분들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강제적으로 어, probe만 잡아서 매너 pylon 한 대다가 자원손에 일단은 있잖아요.
예.
매너 pylon을 당했기 때문에 이 녹색 프로토스 분이 게다가 이제 probe까지 강제적으로 어택을 당하면은 나중에 자원, 자원고를 이중으로 겪으면서 오히려 본진에서 꾸준하게 probe를 뽑고 있는 쪽보다 자원 상황이 안 좋아질 거다.
네. 네.
예, 바로 그런 것을 노린 이 파란색, 그러니까 세시 쪽 프로토스 분의 예, 생각인 것 같죠?
네.
네.
김대한 씨가 두 시 쪽에 있는 프로토스 분입니다. 지금 파란색 zealot이요.
음, 어떻게 아셨나요?
네, 사연에 좀 그렇게 써있죠. 전진 게이트 실패 이후, 네, 제가 상대방의, 네.
아, 그렇네요. 어, 야.
오랜만에 제가 이런 걸 발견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거 끝까지 싸우면은 김대한 씨가 지죠.
네.
네.
자, probe를 또 그렇게 많이 잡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매너 pylon이 아주 큰 역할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매너 pylon이 진짜 큰 역할을 해준 거죠.
네.
예. 여기는 매너 pylon을 안 당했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제 그 뭐 probe 채워가면서 지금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상대방의 영러시만 좀 조심하면은 어, 분명히 김대한 씨가 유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계속 뭐 전진 게이트가 파괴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zealot 던져가지고 probe만 노리고 있고요.
어, 네. 예, 빙글, 아, 걸렸어요.
다리를 순간적으로 걸어서, 자, pylon은 어쨌든 파괴는 하겠네요.
네. 네. 자신도 이, 이 정도의 테크가 올라가고 이럴 때까지 계속 시간을 빙글빙글, zealot이 죽지 않는 게 중요해요. probe를 잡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예, zealot이 죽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일단 여덟 시 쪽 프로토스가, 프로토스 분께서 아주 잘 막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김대한 씨께서 좀 다른 전략을 생각하실 만한 타이밍이 왔는데, 자, probe 하나 잡았고 계속 zealot 생산해가지고 상대방 신경 거슬리게 하는 플레이는 뭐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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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probe 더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나서 위쪽에 또, 어, pylon 하나 건설하고, 예, 테크를 밟으실 건지 아니면 게이트웨이를 먼저 확보를 해서 영러시를 막을 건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영러시가 한 번은 가요. 게-, 이 dragoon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본진 안쪽에 그 상대방 본진 안쪽에 지은 게이트웨이는 깨지는 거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예, 이것을 아둔 짓고 테크로 지금 막을 생각이죠.
음. 네.
네, dark templar로.
네. 그리고 게이트웨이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옵니다, 병력들이.
네, 영, 영러시가 오는데 영러시 오는 병력이 자신의 병력보다 더 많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지금.
네. 테크가 완전히 빠른 것도 아니라서, 자, 지금 올라오는 병력들을 일꾼 동원해서 좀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옥색 zealot, 옥색 dragoon까지.
예. 네, dragoon이 세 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쪽은 zealot이, 이거 지금 일 대일로 맞대응하면 안 돼요.
네.
예.
아직까지 dark templar까지 어, 테크를 올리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는 많은 방어가 필요합니다.
예, 한 차례 지금 수비, probe 동원한 수비가, 예, 여기서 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zealot이 와야죠?
자, probe 나와서, 아, 먼저 얻어받아봤지만,
네. 아, 아까 때려놨던, zealot이 한참 때려놨던 그 dragoon 잡았고, 예.
네. 자, 게이트웨이에서 추가적으로 건물, 어, 유닛 생산해야죠.
어? 네, dragoon이 또 위쪽으로 올라가다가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야, 이거 one zealot도 껴있기 때문에 단순 dragoon만이라면 일꾼 컨트롤 잘해가지고 깔끔하게 막아낼 수 있겠지만 zealot이 굉장히 큰 부담이에요.
네. 음, 그렇죠.
자, 이러면서 templar archive는 올라가고 있나요?
네.
자, 어쨌든 막는 게 급선무입니다.
이거 templar archive 안 올라가면은 뭐 이걸 막아도 의미가 없죠. 예, 영러시를 못 가니까.
그렇죠. 네.
무리를 해서라도 Templar Archive가 올라가 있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 아, 올라가긴 갔네요.
네.
자, 그리고 게이트웨이에선 유닛 생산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안 되면은 지금 zealot 두 기도 뛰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막아도 막은 상황이 아닌데요.
예. 그렇죠.
네.
아, Dragoon 나오네, 하나.
나왔네요.
Probe 플러스 Dragoon으로.
네.
네. 못 봤어요.
아.
네.
눌러야죠, 당연히. 그래야 막죠.
그럼요.
네.
네. 어, 근데 Zealot이랑 Dragoon이 계속 오고 있어서.
자, 예. 사zealot 한 one dragoon 이 정도 되고요.
네.
네. 이러면은 넥서스 쪽에 일하고 있는 probe는 다크가 바로 나오지 않는 한 좀 probe도 내, 아, 다크가 나와도 어차피 이 병력들 바로 안 뺄 거기 때문에 probe는 거의 다 죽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 김대한 씨가 좀 많이 당황을 한 것 같아요.
네.
Dragoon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게 매끄럽지 못하고, 그나마 좀 위안 삼을 수 있는 것은 쓰리 게이트를 올린 여덟 시 쪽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Dark Templar 역전의 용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one dark만 달리고 one dark는 정리하고 이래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근데 two dark가 다 달려버리, two dark가 다 달려버리네요.
자, 이 이후에 Dark Templar 한 개라도 나오면 이 올라오는 병력들을 어떻게든 막아낼 수 있다는 판단이 선 것인지 일단 two Dark가 먼저 달리기 시작합니다.
네.
자, 이거 경기 아주 재밌게 되고 있죠.
예, 다크템 여기는 쓰리 게이트 zealot으로 완전히 지금 끝내겠다 이런 생각이고, 자원이 지금 백구십사밖에 없어요.
예. 음?
예, 김대한 씨가.
네. 자, 그냥 도망가시나요?
예, 또 빼버렸네요, 그냥 probe.
어, 이분도 그냥.
엘리 시켜버리겠다 생각 같죠.
네.
네. probe가 미리 지금 나갔습니다. Dark Templar는 당도도 안 했는데, 예, probe는 미리 지금 출발을 했고, 자, 캐논 건설하고 몸으로 부비적 부비적, 어, 부비적 부비적 하면서, 부비적 부비적 하면서, 어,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런 비빌 것도 없죠.
네. 네.
예.
네, 뭐 여덟 시 쪽 프로토스분도 돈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캐논 건설하고 넥서스 다시 업해가지고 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네. 네. 이 probe가 좀 일찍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예, 캐논 동시에 두 개 워프하면서 그중 하나만 살려도, 예, 지상군과 함께 Dark Templar 밀어내면서 버틸 가능성도 있었는데, 예, 좀 probe가 일찍 나오면서 완전히 상대방을 엘리 시켜야겠다 이 생각만 하고 계세요.
네. 네.
그런데 이 본진 건물은 다 깰 수 있어도 건물이 다른 곳에 지어져 있는 건 아직 발견 못 하셨잖아요.
음.
예, 아홉 시 쪽에 있던 그 프로토스 분이요.
예. 자, 앞선 리플레이도 그렇고 이번 두 번째 리플레이도 그렇고 Dark Templar 두 기에 의해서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지 참 궁금해집니다.
네. 음. 네.
일종은 Zealot Dragoon밖에 없고요.
백구십사 자원. 예, 프로토스 분, 그러니까 아홉 시 쪽 프로토스는 백육십.
자, 이렇게 되면 이 파란색 김대한 씨의 나머지 건물을 찾는 게 아홉 시 쪽 프로토스분의 과제가 되겠는데,
예. 음, 네. 백구십사 대 자원이, 예, 세 시 쪽 백구십사, 그리고 이제 아홉 시 쪽, 어, 백육십.
네.
이러면은 백구십사가 위너죠?
어? 뭐 지었는데요?
뭐요?
구십사로 줄어들었어요.
네.
사실 김대한 씨가.
김대한 씨가요?
네.
예.
한 시 쪽에 지은 것 같죠?
조금 전까지는 위너였는데요.
백구십사. 아, 안 먹히네요.
아, 예.
아, 이게 좀, 그게 좀 그, 그, 그쪽 이제 유행이 지나서, 아, 예.
네네네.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많은 공부를 통해서, 예, 발전하는 모습 보여야 되는데,
아, 예. 아, 회심의 개그였는데, 아, 이거는, 그렇군요.
예.
야, 좀 씁쓸합니다.
자, 그러면 저 pylon과 아둔과 Templar Archive는, 어, 팔, 다리, 머리인가요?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예.
<laughs> 네.
<laughs> 어떻게든 받아들이고 싶었어요.
아, 예.
예.
일단 이쪽이 백육십이고, 예, 이쪽이 백구십사잖아요.
네네. 아, 예, 알죠.
예, 백팔십과 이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해드려야 됩니까?
<laughs> 네.
<laughs> 아, 여하튼 간에, 아, 일단 김대한 씨는 Dark Templar, 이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홉 시 분 쪽이.
음.
예, 이쪽은 육십 자원 남았고.
자, 건물이 한시 쪽에 있다는 걸 모르고 계셔서요.
네, 그쪽에 지은 줄 모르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원정을 오셨죠.
예.
네, 상대방 남은 건물 원정대가 수가 꽤 되기 때문에 발견만 하면은 무조건 깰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예, 아, 여기구나, 발견했죠?
네. 어, 발견됐고요. 네. 근데 뭐 pylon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아래쪽에 Templar Archive, Citadel of 아둔, pylon까지 있기 때문에, 자, 발견!
네. 예, 네, 근데 모이기만 하면은 금방 깨요. 예, 병력이 꽤 많기 때문에.
예. 자, 이러는 동안 파란색 프로토스 분은 옥색 분의 건물을 찾았나요? 못 찾...
이게 지금 옥색분의 건물이 더 빨리 깨지게 생겼습니다. 아니, 아니요.
예, pylon 하나밖에 없...
파란색이. 예, 파란색이.
파란색 분.
파란색이 더 빨리 깨지게 생겼습니다. 왜냐면은 아홉 시 쪽에, 어, 건물이 조금 더 있잖아요.
예. 자, 이 병력들 근데 옥색 분도 지상훈면을 다 잃게 되면은 결국에 승자는 이 파란색 분이 되는 거거든요, 김대한 씨가.
네. 예, 미래가 없죠. 그러니까 맞는 zealot 뒤쪽으로 빼줘가면서 최대한 건물 깨겠다는 건데, 어, Dark Templar가 이렇게 싸우니까 되게 아프네요.
네.
네.
또 지형도 좁은 지형이라서 다크템플러가 아주 일당백 역할을 좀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야, 근데 진짜 그러네요. 이 병력의 양은 이 아홉 시 쪽에 있는 옥색 프로토스 분이 양은 훨씬 많은데, 만약에 여기서 이 건물 깨다가 다크에 다 쓸리잖아요.
예.
그러면은 자신은 건물 깰 병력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어, 이 세 시 쪽이 이기는 거죠.
그렇죠. 아, 투다크 도착했어요.
아, two dark면은 되게 빨리 죽죠, 이제 zealot들이.
예. 야, 이거 아슬아슬하겠는데요?
네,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자, 위쪽에 pylon은 이미 dragoon이 파괴를 했고, 자, 체력이 얼마 없어요!
아, 자,
체력이 얼마 없어요!
점사!
야하!
점사! 죽었어요, 죽었어요!
자, 이제 남은 유닛은 dragoon, dragoon 하나?
Dragoon 하나. 예, Dragoon 하나 있고, 아, 근데 길 막아놓고, 예, Dragoon은 어차피 뚱뚱해가지고 저 길 막아놓으면 못 들어오는 데다가, 이거 그러면은 저 probe로 저 위쪽에 있는 중립 미네랄 캐버리고, 아, 그 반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Dragoon이.
하나만 출동. 예. 네, 근데 probe가 어, 없는 거 있나요?
예, 있어요, 있어요.
어디에요?
예, 옥색 프로토스 분의 프로토스가 방금 죽은 거 아닙니까? 아, 있었는데요? 있었어요. 앞마당 쪽에.
정말요?
예, 셋이 앞마당 쪽에. 아, 있었어요. 제 방송 다시 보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어, 그랬군요. 근데 어디 갔을까요?
예, 이 다크한테 썰렸다니까요, 지금 나오면서.
어.
자, 이, 그럼 이 다크는 진짜
예. 아, 그러면 이걸 못 올라가죠? 예, 못 올라가요.
예, dragoon 못 들어가고 이제 남은 거는 아, 이거 시한부 인생인데요, 갑자기.
네. 예. 그러니까 pylon이 지금 세 시 본진 안쪽에도 지금 건설되어 있는 거 맞죠? 미니맵에 보면은.
네, 맞습니다.
네. 근데 probe 하나가 있었는데요. 아, 아쉽네요.
어? 아, 파괴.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근데 깰라면은 한참 또 시간이 걸리고.
그렇죠. 자, 그래도 이 마지막 선택이 참 좋은 선택이 되긴 했어요.
네. 그렇죠. 뒤쪽에서 깨고 있다라는 거 알았어요.
자, 떠납니다.
발견했죠.
네.
네. 그러면은 이 다크가 가서 저 dragoon을 앞뒤에서 샌드위치.
그렇습니다. 일단 뭐 dragoon 한 기만 잡으면은 여유롭게 경기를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김대한 씨가 편안하게 경기하기 위해서 dragoon 잡으러 갑니다.
네. 그럼요. 예.
도망가고요.
네, 남은 건물이 몇 개가 됐든 간에, 아, 예, 이거는 그냥 무조건 쫓아다니면 됩니다.
아, 걸렸어요. 네.
예, 이 다, 이 다크는 여기서 길 막고, 다크 하나는 뒤에서, 이거 다크 하나였으면은 진짜 힘들었을 텐데, 다크 두 마리였기 때문에 결국 이제 승리를 거두는, 야, 이런 상황이네요.
네. 그렇죠. 이게, 다, 이게 다크 하나였으면은 음, 무승부 내지는 결국에는 옥색 프로토스분이 승리했을 것 같아요.
야, 네. 네.
자, 이제 채팅 오가죠.
예, 어디서 왔느냐. <laughs> 또 항상 이런 식이에요. 할 일 없으면 어디서 다, 어디서 하냐, 어디에 왔느냐, 코리아, 한국이다.
네.
이분도 한국분이에요. <laughs> 분명히, 예. 아키바리카라는 아이디를 지금 쓰고 계신데, 예, 님 나가세요.
네.
제발요.
아, 아무래도 이제 사설 서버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등급이 좀 걸려 있었나 봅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제발 나가달라고 정중하게 부탁한 것도 아니에요.
음. 예.
예.
자, 울고 계시고요.
네, 정말 죄송해요. 나갈 수 없는 이런 상황.
네.
예.
어쨌든 승자는 김대한 씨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네. 죄송, 죄송. 제발 나가달라라는 그 말이 이 단장의 능선에서 메아리 치는 것 같네요. 예, 결국 dragoon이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는 없거든요.
네.
아, 제발.
그렇습니다.
예. 죄송.
네.
아니, 나가달라는 건 뭡니까? 지면은, 예, 진 쪽이 나가야죠.
음.
저 다크 때문에 진짜 눈물 나요, 저. 예, 다 이긴 건데 좀 나가달라.
<laughs>
다 이긴 거라고 할지라도 이긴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네. 저 다 이긴 건데 라는 말이 이 김대한 씨 입장에서 좀 기분 나쁜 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 리카 씨가 좀 말씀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다른 이야기를 했었어야 돼요. 어, 제가 이 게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를 했는가, 그러니까 내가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을 했나, 이 친구와의, 여자친구와의 약속마저도 지금 취소하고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인정에 호소하는 이런 얘기가 되어야죠.
예. 음. 네.
입구라도 <laughs> 열어줘요. 말이 됩니까?
자, 안 되죠.
열어주겠습니까 이게? 예, 결국 방금 모자이크 한 방 나왔죠?
네.
네.
<laughs>
아, 안 돼요? 이렇게 다 이긴 건데, 예, 제발 나가달라는 말이 말이 됩니까 이건?
자, 결국에 dragoon이 썰렸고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네.